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이키드와 함께 이제 상자깡과 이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네, 일단 제가 또 많이 모아놨습니다, 상자를. 근데 아, 아쉽게도 대형 상자는 못 깨겠고 일단은 잼그랩부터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사냥 중 네 명. 네, 일단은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거든요. 제가 게임을 처음에 몰라갖고 튜토리얼을 안 해봐서, 근데 제가 보통 하면서 알았어요. 일단 포코가 힐러거든요. 힐러 캐릭터예요, 거의. 예, 그래서 딜이 좀 약한데 보석 열 개를 먼저 모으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이 게임은. 일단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진. 못하는 이해 좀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완전 뒤로 빼줍니다. 하나 더 먹어주고요, 그죠? 보석을 열 개 모으니까 보석을 모으면서 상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는 스타 플레이어라고 뭐 잘하는 사람이 스타 플레이어가 되는데요. 네. 그 와중에 그 스타 플레이어 제가 많이 돼봤어요. 스타 플레이어 하면서 어씨, 아니 살려, 우리 팀 살려. 우리 팀은 우리 팀한테 쏠 수 있어요. 노란색 조이스틱으로. 네. 해골 방법이죠, 이거. 이렇게 해서 쏘면 돼요, 계속. 여기서 계속 쏴야 되는데, 이걸 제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못 해낼 것 같네요. 죽었네요. 네, 끝. 제, 이거 제가 죽어갖고 지금 한 명한테 보석이 몰려있으면 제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제가 지금 달리러 가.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죽여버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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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안 돼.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답이 없습니다. 제가 십일 레벨, 이거 십일까지 올려놨는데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이거. 일단 한 번 더 돌려보자. 아니요, 잠깐만요. 일단은, 아, 잠깐만요. 가졌다. 왜지? 일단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럼. 네, 여기서 이번 건 꼭 이겨보도록 하죠. 패배를 한 번 했으면 승리도 한 번 해야죠. 이렇게 같은 동족을 죽여줍니다. 같은 동족을 이렇게 썰어줘요. 뚝뚝뚝뚝 해줍니다.
아, 망했다. 저희 팀에 얘 누구죠? 얘 이름 누구죠? 추천 만들네. 얘 부착도 싫어합니까? 밖에 그 어, 뭐야. 돌진을 안 했어. 쟤 그거, 지금, 뭐, 아까 돌진한 애가 볼이거든요? 지금, 지금 얘 때리고, 쟤 저 때리고 있는데 이죠. 얘가 보라, 얘 볼이라고 이름이 있는데, 볼처럼 굴러다녀요. <laughs> 굴러다니는데, 어이없게. 그거에 맞아서 죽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띠리리리리 빨리 죽어라. 응, 죽어라. 응, 코코야. 야, 내 동족 살해. 응, 내 동족 살해. 아, 내, 응, 동족이 나를 죽였다. 망했다. 아이고, 망했네요. 또 졌네요. 오, 그 와중에 이거, 뭐야. 니타 있네. 니타가 소환을 하는데, 그래. 아, 지금, 제발. 오, 얘가 네 마리, 내가, 얘가 네 개 있었네. 얘 세 개 따로따로 있으면은 되게 잡기 힘들고 막 힘들거든요? 아, 졌네. 오, 아, 아까비. 이길 수 있었다. 열심히 했다. 제가 일단은 상자 하나를 까볼게요, 지금. 피피, 콜트, 보너스 있네요. 오호! 아니, 두 배 토큰 실화냐? 나이스. 일단은, 음, 콜트로 한번 가볼까요?
Too easy. Watch out, here I come.
가죠. 웰컴. 와라. 다 죽었어. 제가 전장 나가서 싹 쓸어버리죠. 이것도
Watch out, here I come.
갑니다. 웰컴. 그냥 이거 뭔가, 오씨. 뭐죠 이거? 상자 실화입니까? 가운데 나가는 순간 죽었는데요? 얘가 공격력은 센데, 야씨 뭐야. 이게 뭐 미스터 팔콘인가? 미스터 팔콘? 레이미스 팔콘, 은 미스터 팔콘. 아, 와이파이. 안돼, 와이파이. 아, 사망이요. 사망이요. 하나 개잡이요. 언더루스라는 분이 있네요. 이게 저희 팀 언더루스라는 분이 있어요. 제가 한 분을 죽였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게 콜트라는 녀석이다. 콜트, 콜트. 이게 콜트 연사 되게 세거든요. 제가 콜트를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콜트가 오히려 마음에 드는데 코코가 레벨이 높아서 못 쓰는 거예요, 제가. 오케이, 이겼다, 이건. 이건 저, 저희가 이겼어요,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장난입니다. 이건 저희가 이겼어요. 오케이, 죽어. 그렇지. 이거 뭐, 그, 안 될수록 의미 있죠. 제가 제일 쿨이에요. 오. 솔직히 제가 스타 플레이어 모르는 건 아니고. 이긴 거만 해도 그쵸. 오케이, 사 레벨. 레벨 줘야 되나? 이거 잘 모르겠어요, 저도. 오케이, 이거 남은 토큰이 있으면은 거기 채워져 있는 거에서 두 배로 줘요, 얘네가. 한도 또 색이 뭐였죠? 그럼 하나 더 까겠습니다, 여기서. 코인, 쉘리, 끝났나요? 아, 끝났네요. 보너스 없네. 이번에 한번 친구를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진 모르겠네. 올 수도 있고.
Yo, I'm in charge.
한 명 왔네요. 아, 참. 왔다 갔네요. 전 이분을 그러면 됐어요. 좀비를 돌렸었네. 싫어하냐? 도망갔네.
Watch out, here I come.
그거 제가 그거 초대해놓고 그냥 자꾸 오는 거죠. 리로리로리로. 어? 한 명 보나? 아, 그럼 한 명 보고 있는 거 실화입니까? 아, 레벨 낮아서 이거 지금 키도 낮단 말이야. 오지 말란 말이야. 오지 말란 말이야. 마법사 죽으란 말이야. 파이어볼 던지지 말고 친구야. 이런, 죽어라. 죽어라. 아니. 뭐라.
Too pretty for pain.
거의 전설급인데? 전투장. 전설의 전투장, 전장. 리로리로리로 이렇게. 장난 중, 장난 중. 이게, 저기 주황색 불 보이시죠, 여기? 어, 주황색 불 보이시죠? 거기는 이게 총알 히트에 총이 장전되어 있다고.
Watch out, here I come.
음, 소리죠? 이거, 필살기 노, 노란색 저희 총. 아, 잠깐만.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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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죽였다, 안 돼. 여기 뒤로 빠져. 에이, 뒤로 빠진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순간 학살해버려. 없애버려. 이런 걸 학살이라 합니다. 얘한테 그냥 똥 있어.
아, 아, 제가 다섯 개 가져갔네요, 이거. 근데 저희 팀에서 양말가시라는 사람이, 분이, 양말가시라는 분이 지금 여덟 개 모아, 모아주셔서 아홉 개 저희는 계속 싸우고 있어요. 악마가님이 캐리하실 것 같네요. 저 솔직히 스타플레이어에서 한 번, 아니, 솔직히 한 번도 못 해본 건 아닌데 좀 해봤거든요.
Watch out, here I come.
그래도 이번 건 못 깼네요. 그냥 이겼어요, 그냥. 음, 정신이 어디, 어디에요? 질 수도 있는데. 아, 마지막에 내가 다 뽑았는데. 아, 그냥. 괜찮아요. 이 정도면 좋죠. 다시 플레이 가겠습니다. 다시 플레이 S. 가자! 일로 와. 지금, 제가, 어, 양마가님 오셨네. 양마가님 잘하시네. 양마가님이 볼이시네요. 어, 내 스킨인데. 내 스킨도 있어요. 제가 나중에 저거 또 다음에 실리 스킨 보여드리겠습니다.
Watch out, here I come.
아, 뭐지? 수박이 추방돼, 수박이 추방되었다네요. 그냥 갑자기 지금 저 있는데 건강 있고, 수박이, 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내가 찍어놓는 게, 아. 필살기 사용한 것 같은데 안 사용했지? 이렇게 안 걸렸다. 사용해가지고 그냥 너무 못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엘프리모 죽어. 아, 제가 지금 주먹질하는 보셨죠? 걔 엘프리모예요. 엘프리모요. 엘프리모 오면은 일로 와 이러고 와요. 엘프리모가 진짜 세거든요. 오, 이렇게 녹는 거예요.
Watch out, here I come.
아이스크림 입에서 살살 녹네요. 오케이. 이거는 제가 저 녀석을 죽여버릴게요. 오케이, 죽였다. 예, 예, 또, 또 던, 슈퍼 던지는 애가 발리거든요. 제가 발리, 발리까지는 못했네요. 저 생각보다 무지하게 하는 총 열 개씩 있습니다. 어, 열 개씩 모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트로피 떨어주시고요. 오케이. 저랑 같은 팀입니다. 오케이, 오 레벨. 그 다음엔 오 레벨 갔네요. 오케이, 나는 토큰. 플레이하고. 제가 진짜 많이 모아놓은 다음에 오늘 내가 상자깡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지? 어, 세족에 인가요? 뭐지? 갑자기 들어가네요. 왜 이런가? 아다다다다 아다다다 아다다다. 아, 까비. 안기모찌 한 사람 누구죠? 저기요, 닉네임 가져주세요. 닉네임 꼭 저런 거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장난스럽게 하주, 하는, 하시는 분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닉네임은 이런, 어씨, 뭐야. 오, 발리! 아포. 넌 죽었다. 발리가 도망가면 달려. 나 그 와중에 상대팀이 너무 잘하는데? 오케이, 발리! 오, 오, 폭탄 던졌는데 죽었어. 근데 죽이는 그 순간 저도 죽었네요.
Brawn and
백만장자. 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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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일곱 개씩 죽여야 되는데. 일곱 개씩 죽이는 거죠.
and beauty.
일단 발리부터 죽이고, 아, 나 진짜 아무리 봐도 내가 혼자서 못하더라고요. 저 스킨 보이시죠? 제가 슐린저 스킨입니다.
Too pretty for pain.
저희 팀 소리랑 다르죠? 일단, 어이씨, 뭐야. 저도 죽었어. 간다. 어, 아, 오케이. 이게, 아, 이거 솔직히. 이건 솔직히 좀 힘들어. 좀 힘든데? 이거, 다 죽었어. 아, 제발. 아누! 아누님 지켜주세요.
Time for trouble.
죽어주세요. 제가 공격해드릴게요. 오케이, 죽었습니다. 이러면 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Too pretty for pain.
아, 저 오늘 이거, 그거, 잘하면은 스타 플레이어인데 스타 플레이어 못해요. 이누님, 이누님 스타 플레이어 각입니다. 아, 아니네요. 뭐지? 웬일로 슐리가 다 스타 플레이어네.
I'm too good.
저는 나가도록 하죠. 나가서 지금 제가 새로운 키 획득하고 있거든요.
Time for trouble.
오늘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했습니다. 크, 얻었다. 뭐지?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뭐지? 뭐지? 왜 이렇게 나오죠? 이게 좀 웃긴데 나오는 게? 불, 불이네요, 불. 이게 뭐야? 여기서 하나 획득했어요, 지금 하나. 그럼 제가 한번 여기 있는 거 두 개 다 까보죠, 지금. 이렇게 불 나왔다, 불. 불이 나오네요, 불. 불. 불이요, 타올라라.
아, 보너스 한 개도 없네. 다음에 제가 대형 상자 까는 것도 보여드리죠. 제가 막판으로, 막판을 불로 한 판 하겠습니다. 한 판으로 승리해버리죠. 자, 오늘은 정글을 봤는데 다음에는 쇼다운이라고 딴 맵을 해볼게요. 야, 뭐지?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쓰는 거지? 공격이 센 건가? 이게 어떤 캐죠? 좋은 애인가 얘가? 좋은 애인가요? 나쁜 애인가요? 댓글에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와이파이 문제, 결국엔 또 심하도 이렇게 지금 저희 팀 누군가가 저를 살려줬네요. 근데 전 죽었네요. 아, 일단 살려줘야겠다, 포코. 포코야, 얘가 너를 살려야겠다. 공유타, 공유타, 공유타. 아, 어떻게 공격하는 거지? 근데 모션을 못 보고 있네. 여러분들, 제가 여기 숨어서 공격 모션 한번 보여드리죠. 아, 이렇게 총을 쏘네요, 얘도. 자, 레드팀 숨어서 잡는다. 이 죽이다. 오케이. 이렇게 그리고, 아, 재밌네, 얘. 어, 재밌게 생겼다. 근데 막판에 총이가 아니라 총을 맞았네. 잠깐만.
Yo, I'm in charge. Oh, that's gotta hurt.
그래? 아, 어떻게 쓴 거지? 일단 차라리 저 쇼다운 그냥 가죠. 뭐야? 아니네. 아, 그 뭐지? 이거는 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Don't mess with the bull.
진짜 이길까, 이길 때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제가. 아, 부상 영상 하면 안 되겠네. 얘 근데 세다, 얘. 야, 씨. 내 몸빵이 전혀 약한데? 몸빵 세 보이는데 몸빵 약한데?
Yo, I'm in charge.
뭐라는 거야? 어떡하면 뭐지? 아, 맥션. 대충 따라하는 거. 우후!
아니, 왜 나는, 아우, 저 저거, 실천 달리는 놈, 저거, 어디서, 못 돌아가는 놈. 아, 저거. 아, 버섯 포차. 버섯포차님이 저를 죽이셨네요. 네. 이제 뭐 할 거예요? 고맙습니다. 네, 버섯 포차인데? 아무거나 볼 거예요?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당신은 사망하셨어요. 저 어디서 봤어요? 분명 한 명이 있을 건데. 한번 찾아볼게요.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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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금고 깨먹는 거 개멘탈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다키에스로 금고 깨는 맵 한번 해보고 이건 이겼어요. 네, 이겼어요. 나이스. 오, 오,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이렇게 해서 저는, 아, 맞다. 무슨 뭐냐? 잠깐만. 네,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 찐막입니다. 리얼 찐막. 하이스! 가보도록 하죠. 됐다. 이거, 이거는 상대 금고 깨는 건데, 상대 금고를 직접 가서 깨면 되는 건데, 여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금고 깨는 거. 저희 금고 보이시죠? 얘를 질주해서 저거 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캐릭터에서, 이, 이 캐릭터가 여기서 진짜 사기예요. 어우, 어떤가. 원래 상대팀으로 진입해보도록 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아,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오케이. 제가 십 퍼센트 깠네요. 아, 저거 뭐야. 이거 앞에서, 앞에서 엘프리모가 엄청 때리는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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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뛰어라. 야, 그 와중에 엘프리모 나 어떻게 하잖아. 오케이, 저 스킬 엉뚱한 데 사용했죠? 어, 오케이! 응. 특별 스킬 잘 넘겼다. 저 이거 고쳤네. 저 누구 오는데? 야, 죽었어. 아, 아, 이거 사야 되나? 아니다. 이건 공격에 사용하는 거고. 아, 모르겠다. 씨. 아니, 망했다. 망했다. 여러분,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죠, 진짜. 이번엔 렉 걸렸었고요. 몇 번만 하지.
I'm in
됐고, 이번엔 진짜 제대로 공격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얘 원래 진짜 공격인데 제가 공격을 좀 안 했어요. 음, 어? 뭐야? 얘 원래 누구 숨어있잖아. 야. 아니, 여기로 우리 꺼지면 죽는다는 것이다. 그냥 와, 내가 여기서 쏘면 어딜 가는 정말. 그 와중에 많이 때리네. 아, 상관없을 거야. 저 이럴 줄 알았죠? 괜히 여기서 그러다가 결국엔 아냐! 이란 표현 뭐죠? 소리 왜 저러냐? 아, 정말 딱 끌어보겠습니다. 대박! 아, 얘는 솔직히 가까워져야지 싸울 수 있네요, 애들이랑. 아, 얘는 일반 공격은 쓰레기인데 우리는 힘이 좋으니까 효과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아, 좀 상대팀 조심해야 되는데. 야, 야, 지금 큰일 났다. 아니, 좀 공격을 아, 이거 싫어! 아니, 어쩔 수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요. 아니요. 저희 거를 지키려면 어쩔 수 없어요. 이기려면이 아니라. 죽여야 재근이네. 왜 죽여? 일로 와. 여기는 왜 돌진? 그러고, 아, 까비. 아, 저희가 그 전에 더 할 수 있었거든요? 얘네들 괜히 이연패했네. 룰룰룰룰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하이스라고 이제 음 브롤스타즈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오호 아 못 죽였다는 것인가. 달리고 말았다. 응 그래 와보겠다. 오케이 죽었어.
오, 뭐야? 안 돼! 공격을 잘해야다니! 잔인한 놈아! 아, 뭐야, 여기. 야, 왼쪽 어디서 때리고 있었네? 아니, 형아. 근데 뭐, 너무하네, 이 녀석이. 음, 아직까지. 자, 잠깐만. 와, 겁나 많아. 제가 여기서 이렇게 까버리면은, 얘들아, 내가 여기서 지금 최대한 많이 때리고 있거든? 빨리, 빨리 없애봐. 애들 좀 없애봐. 없애봐. 네, 저 지금 여기서 육십 퍼센트 저 혼자 다 했거든요? 지금 상대팀이 이렇게 많이 때렸거든요? 친구들 혼자서. 얘들아, 좀 애들 죽여봐. 저 죽였거든? 네? 좀 죽였거든? 좀 죽여봐. 죽여? 죽였어. 형님한테 합시다, 이거. 끝났다. 응, 너무 잘 당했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음, 이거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을 했는데, 네, 제가 네, 제가 어, 첫 판으로 한, <coughs> 한 판을 더 해보죠. 아이고. 자, 하이키라고 자기 친구를 부르는 겁니다. 네, 제가 한번 제가 원래 쓰던 캐릭터로 해보죠. 저 원래 이 캐릭터 씁니단다. 씁니단다는 만들죠. 코인이에요. 아니, 이거, 아, 아, 맞다. 나 녹화 중이었구나. 아, 나, 너, 녹화 기록 다 남아있는데 나 혼자 뭐 한 거냐, 그리고. 아니, 아니, 이 녀석! 한 대만 해보자. 제가 이거, 자, 막판으로 해놓고, 돌진으로 간다. 돌진으로 빡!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끌어보죠. 난 저희 팀에서 이거 끌어주면 안 되니까. 가자! 일로 와. 이렇게, 상대팀 다 만났는데, 이렇게 적을 쭉 세워서, 이거 죽으러 가면 돼요. 혼자 뚫어줬어. 아, 한 대라도 맞춰서 죽인다는 거. 자, 지금 일단. 야, 여기 싹 들렸으니까 좋네. 가운데로 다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살짝 안 돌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안 되면 죽었네. 아, 나. 됐잖아.
So I'm in charge.
저 안 했죠.
Not funny.
야, 잠깐만. 하필 저거 숨어놓고 안 죽겠네? 야, 숨어있다가 쏙 가면 되겠는데? 어, 다 떠나네?
Don't mess with the bull!
솔직히 저거, 내가, 솔직히 내가, 저거, 저거 내가 다 죽여놨다. 야, 금고 내가 깨러 간다. 저거 내가 깨러 가야 돼, 저건. 솔직히. 솔직히 내가 다 깨놓은 거다, 솔직히. 애초에. 오케이, 나 스타플레이어 받았구만. 나라면은 말이죠. 난 못 갈 것 같네.
I'm in charge.
너 누가 금고 부술 수가 없네. 어? 안 부쉈네? 안 부수면 나도 좋아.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스타플레이어 하면은, 아, 대박인데? 아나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다 깨놓고, 그럼 애들한테 다 깨야 하잖아, 애들이. 그래도 이 레벨로 올렸습니다. 오케이, 랭크업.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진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브롤스타즈에서 이건 겨우 일 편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다음에 이제, 아닌데, 일단은 뭐, 쇼다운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까 못했으니까, 네, 안녕히, 네, 그러면은, 어, 일단 쇼다운을 다음에 해보고, 안녕히 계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그만, 아디오스.